네, 안녕하세요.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공일사사공, 코드번호 공공일사사공 대한전선, 바로 대한전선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일단은 이 기업 전체적인 포지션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어, 단기적인 변동성이 지속적으로 형성이 되었던 과정들이 어, 지난 칠월 달에도 한 차례 나왔었고, 그리고 구월 달에도 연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움직임 없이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 형성해 주다가 구백 원대를 필두로 단기적으로 급등세를 연출해 주면서 천칠백 원대까지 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세를 연출해 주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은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움직임이 연출이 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해당 기업 천구백오십오 년 대한전선 주식회사로 설립이 되었으며 해당 기업을 포함하여 총 열 개의 계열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해당 기업은 초고압 케이블, 통신 케이블, copper rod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매출 구성은 전력 및 절연선의 삼십오 퍼센트, 나선 및 권선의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통신 케이블 삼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육십여 년 동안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공급하는 신뢰도와 제품력이 가장 큰 강점이고요. 현존하는 최고 등급인 오백 킬로볼트 지중 초고압 케이블의 생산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으며 영업이익은 칠백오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당기순이익은 이제 흑자 전환이 되었고요. 매출원가와 판관비 등의 증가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의 상승 등에 힘입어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으로 상승을 하였습니다. 국내 전선시장은 세계사를 중심으로 상호 경쟁체제를 구축해왔으나 신규 업체의 참여와 기존 업체의 설비 증설로 업체 간의 가격 경쟁이 심화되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었던 종목이죠. 뭐 일단은 전체적으로 뭐 단기적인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던 포지션에서, 어, 관련된 이슈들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봤었었죠. 그리고 이 기업이 좀 본격적으로 급등세가 형성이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매각 관련된 이슈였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일단은, 어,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뭐 하루 이틀 끈 건 아니죠. 지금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매각 관련된 이슈들이 형성이 되었었는데, 일단은 이 매각에 대한 사전 작업에 나섰다라는 이슈가 지난 시월 달부터 있었었고요.
그리고 그 부분들이 본격적으로 관심도를 받기 시작을 하면서 이 기업에 대한 상승폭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연출이 되었었고, 어, 삼 분기 실적이 현재 시점에서 지난해 연간 실적을 초과 달성을 했다라는 이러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어, 본격적인 성장의 흐름과 함께 기대감으로 상승폭을 키워주기도 했었습니다. 뭐 일단은 실질적으로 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매각과 관련된 이슈와 함께 어느 정도 관심도를 받기 시작을 했고, 여기에다가 실적까지 뒷받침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연출이 되지 않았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 최근에는 다시 한번 그 세계 일 위 해상풍력 발전 기업인 오스테드가 어, 인천에, 인천에 해저 케이블을 생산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부각이 되었죠. 첫 번째 풍력발전 사업 후보지로 인천을 낙점했다라는 소식에 관련 기업인 이 기업이 상승폭을 키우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매각 관련된 이슈가 한 번 더 부각이 되었죠. 즉, 그 코로나십구 이후에 경기 부양책으로 인프라스트럭처 투자가 각광받으면서 인수합병 시장 매물로 나온 해당 기업의 시선이 쏠렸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전반적인 분위기가 한 번 더 급등세를 연출해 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면서 고개를 들어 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뭐 매각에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기는 합니다만은, 어, 전체적으로 좀 결과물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는 조금 눌리고 있는 과정들 연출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급드렸던 것처럼 충분히, 어, 추가 상승에 대한 여론, 어, 흐름도 우리가 지켜볼 수 있기에 여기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